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해볼 내용은 오마이뉴스 이충재 기자의 기사를 바탕으로 한 건데요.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에서 나타나고 있는 아주 독특한 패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지지율이 오를 땐 왜 그렇게 조금씩 더디게 오르는데 떨어질 땐 한순간에 훅 빠져버리는 걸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네, 기사에 나온 바로 이 문장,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 수수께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지율이 쌓아올리기는 어려운데 무너지는 건 정말 한순간이라는 거죠. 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사실 보통의 정치인 지지율과는 좀 다른데요. 이 대통령 지지율을 보면 한 가지 아주 뚜렷한 패턴이 보입니다. 바로 지지율이 무너지는 건 순식간인데 회복하는 데는 훨씬 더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점이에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를 때와 떨어질 때의 움직임이 정말 확연한 대조를 이루죠. 이렇게 하락폭이 상승폭보다 훨씬 더 큰 경우는 정치 지형에서 사실 굉장히 드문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말이죠. 실제 데이터는 이 현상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이제 숫자를 통해 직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특이한 흐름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여론조사 데이터들이 있거든요. 하나씩 같이 짚어보도록 하죠.
대표적으로 갤럽 조사를 기준으로 보면요. 이 대통령은 취임 이후에 지지율이 큰 폭으로 뚝 떨어진 경험을 총 3차례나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의 5%포인트 급락은요, 모두 그 당시에 있었던 아주 구체적인 정치적 사건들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가 굉장히 명확하게 드러나는 셈이죠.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은요. 이게 뭐 특정 여론조사 기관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사 방식이 서로 다른 갤럽과 리얼미터 두 곳 모두에서 이런 급격한 하락 패턴이 똑같이 관찰된다는 거죠. 이건 우연으로 보기는 좀 어렵겠죠.
그럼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아니, 왜 유독 이런 특정 이슈들의 지지율이 이렇게까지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까요? 이제 무슨 일이 있었나에서 왜 이런 일이 생기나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사에서는 전문가들의 분석을 인용하는데요. 이 현상의 원인을 특정 유권자 그룹, 바로 중도층에서 찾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치적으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중도층, 그리고 일부 보수층이 바로 이런 지지율 변동성의 핵심 동력이라고 분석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은 어떤 사안이 터질 때마다 그걸 보고 지지 여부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 점이 핵심입니다. 이들의 지지는 그냥 보장된 게 아니라는 거죠. 정부의 행동 하나하나, 주요 결정 하나하나에 따라서 지지를 얻을 수도 또 잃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모든 행보가 여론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현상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바로 이전 윤석열 정부의 사례를 보면 그 위험성을 우리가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한번 생각해보면요. 임기 초반에 지지율 관리에 실패했을 때 어떤 위험이 닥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뭐랄까 하나의 경고등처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기사에서는 이전 정부가 겪었던 과정을 거의 악순환의 고리처럼 묘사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일단 초반에 지지율이 무너지죠. 그리고 반등에 실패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정책을 밀고 나갈 힘을 잃게 되고 결국에는 행정부 전체가 무기력에 빠지는 그런 수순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인 겁니다.
그렇다면 이 계속되는 하락의 고리를 끊어낼 방법은 없을까요? 기사가 제시하는 일종의 처방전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사 분석에 따르면 지지율을 깎아먹는 이슈와 반대로 반등의 기회를 만들어주는 이슈는 꽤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결국 기사의 핵심 결론은 이겁니다. 지지율을 안정시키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이념적인 대립보다는 결국 국민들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실용적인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다 라는 분석이죠.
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더 깊이 있는 내용이 궁금하시다면요. 설명란에 있는 기사 원문 링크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